했어. 보법 금방.
네.
그러면 수법과 보법이 합쳐져. 그래서 뭐야? 팔법 오보에서 하늘과 땅이 있어.
네.
손은 하늘에서 태극을 그리고 발은 땅에서 오보, 기운을 가라앉혀서 땅의 기운을 만들고, 그래서 땅의 하체가 받쳐주고, 받쳐줄 때 위에서 태극의 모양을 그려서 내 몸의 운동을 통해서 기운을 모아줘.
음. 음.
자, 변화를 줄 수 있어야 돼. 그러면요, 그 두 가지가 합쳐지는 거야. 천천히요. 그래서 우선 <clears throat> 상보하고 야마분종하고 두 개를 합쳐서 해보게요. 이제는 두 가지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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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네.
천천히 서서히 들여마시고 뱉고. 자, 들여마시고 기운을 빼고 뱉고 기운을 모으고 탁 모아 여기다가. 그 상태에서 자, 그대로 됐어요. 이게 이렇게 하면 기운이 밖에 있어. 기운을 못 나가게 딱 가둬. 손가락 딱 가둬. 이렇게 이렇게 가둬. 됐어. 가둬. 허리가 제껴지지 않고 이렇게 내 안쪽으로 이런 식으로 감싸게. 앞쪽에서 장기는 앞에 있어, 뒤에 있어요?
아,
앞쪽에. 그러면 앞에를 보고를 해야 해, 안 해야 해? 해야 돼.
오해.
근데 이렇게 하면 장기가 뒤에서 눌러.
음.
척추가. 그럼 안 돼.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힘들어?
네.
편하게 넣어줘. 자, 야마분종부터 할게요.
네.
상보 오고 하나, 발 상보, 발 상보, 어깨, 손 야마분종, 손은 야마분종, 발은 상보. 발 돌리고 발 나가고, 발 내려놓고. 자, 야마분종 손 동작 하나, 허리 돌리면서 둘, 오른쪽 보고 왼쪽으로 돌려서 손 돌리고 천천히 오른쪽에 어깨 힘 빼봐요. 힘 빼고 뒷발 갖고 오면서 허리 세워. 하나, 둘, 셋. 허리 돌리면서 손 원, 원. 천천히 내려와 봐요. 자꾸 나가는 게 먼저일까? 들어오는 게 먼저예요? 들어오는 게 먼저예요. 눌러주면서 내보내. 기운을. 호흡. 천천히. 그렇죠? 발이 너무 넓어. 됐어. 이렇게요. 하나, 왼쪽, 왼쪽. 오른쪽에 힘을 줘, 왼쪽에 힘을 줘야 돼. 왼쪽에도 모아야 돼. 이쪽으로요. 힘이. 자, 오른쪽은 부드러워. 그 다음에 바꿨어. 오른쪽으로. 손 돌리고. 자, 어깨 힘 빼고 허리 세우면서 발 들어와. 이렇게. 그 다음에 발 돌려서 나가고 내려놓고. 자, 허리 돌리면서 손 원. 후. 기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나, 오른쪽, 왼쪽. 오른쪽 손 힘 빼. 그 다음에 들어오면서 허리 세워. 그 다음에 발 나가요. 내려놓고 원, 원. 여기서 이건 원이 아니야. 원, 원, 원. 그렇지. 원. 호흡 뱉고 여기서부터 호흡을 뱉지 말고 기운을 가라앉혀서 천천히 느낌을, 기운을 느끼게. 하나, 왼쪽, 오른쪽. 자, 왼손 힘 빼보시오. 어깨. 그 다음에 허리 세우면서 발 들어와. 발 나가고 내려놓고. 자, 내려오고 올라가면서 원, 호흡, 후, 기운. 바로 하면 손 옆으로 어깨 중심 잡고 십자수야 이게요. 힘 빼고 들어와서 어깨 넓이로 들어와서 모으고 손목에서 자, 일어나서 들이마시고 허리 힘 부드럽게 어깨 힘 빼시면 나가. 그죠? 어깨 힘을 빼야 돼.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어깨 뺐으니까 팔꿈치, 손목 힘을 서서히 빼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손가락에 기운을 모아. 손에서 손가락 끝에 기운을 모으세요. 그리고 바로 들어오면 돼요. 잘하셨어.
어려워요.
어렵기는 한데 집중을 잘하셨어.
두 개를 같이 하니까.
그죠?
집중을요? 두 개를 같이 하니까 어렵네.
아주 집중 잘하셨어. 집중 잘하셨어. 근데 이게 두 가지를 같이 하니까 쉽게 해서 손을 쓰고 발을 써야 되잖아.
네. 네.
근데 거기다가 호흡도 해야 돼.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것들이 다양하게 들어갈 수 있어야 돼.
음,
음식의 맛은 그래요. 하나의 맛이 아니라 여러 가지 맛을 알 수가 있어. 그죠?
음.
그래서 뭐라고 그래? 아, 바다의 맛이 여기 다 있네. 그죠?
<laughs>
산의 맛이 다 있네.
종합 선물 세트네, 금방.
그렇지, 그렇죠. 그런 거예요.
종합 선물 세트.
하나의 단순한 운동, 치매 아주 좋죠.
치매 예방에 좋을 것 같아요, 이거. <laughs> 네, 왜냐면 다 생각해야 돼서.
그렇죠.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그 생각을 편안함 속에서 생각을 할 수가 있어.
그래야 되니까.
그래서 내 몸을 느껴.
네,
내 몸의 하나하나를 다 느껴가면서 정리해가면서 힘이 들어가 있는 부분은 빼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빼주고 자꾸 빼야 되니까.
네, 네,
쉽게 해서 생각이 뭐냐면 <clears throat> 왜 치매요? 놓아줘야 돼. 힘을 빼야 돼.
네.
그죠?
우리는 맨날 힘주는 운동만 했었는데.
그렇지.
네,
힘을 빼는 운동을 우리는 안 해봤어. 근데 힘 넣는 것보다 힘 빼는 게 10배는 힘들어.
네.
선수들을 몇십 년을 가르쳐 보지만 저는 그래요.
맞아요. 네.
힘이 있는 선수를 가르치는 것보다 힘이 없는 선수를 가르치는 게, 유연한 선수를 가르치는 게 더 좋아요.
아, 모르겠어요.
우리가 원하는,
어떤 그 운동하실 때 보면 항상 힘 빼는 게 어렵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힘 빼, 힘 빼 그래요. 중국에서 그러잖아.
네, 맨날 빼, 빼, 빼.
중국에서 배우고 연습 힘 빼, 放松放松放松 그래. 放松放松放松放松放松 내가 放松放松放松 힘 빼, 힘 빼.
빵송, 빵송. <laughs> 빵송.
그런 얘기야.
음, 네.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 하는 말.
힘 빼, 힘 좀. 그래.
힘 좀 빼.
힘을 근데 여기서 힘을 못 빼.
음,
어디서 빼야 돼? 여기서 빼야 돼.
그래서,
그러니까 치매 예방이 되는 거야.
네,
뇌가 항상 우리는 긴장돼 있어.
네, 맞아요.
저녁에는 뇌가 쉬는 시간이야. 뇌가 쉬면 몸도 같이 쉬어.
음, 맞아요.
그잖아. 뇌가 안 쉬면 몸도 안 쉬어.
그렇죠, 그렇죠.
그죠? 숨 쉬어야 돼.
네,
그러니까 그 시간인 거야. 그러니까 운동은 거기서부터 시작돼.
힘 빼는 거.
힘 빼야 돼. 힘을 빼야 돼.
네,
빼면서 힘을 천천히 넣고. 힘을 빼면 뭐가 되냐면 안으로 들어가.
네.
내면에, 내적인 운동이야.
아, 내면으로.
그러니까 내외가 돼.
네.
외는 근육을 쓰고 뼈를 쓰고 이래.
음, 음.
그죠?
하체는 계속 끊임없이 많이 쓰잖아요, 지금.
쓰지.
네,
근데 하체는 쓰는데 기운을 하체도 내려서 기운을 써야 되는데 힘을 쓰면 안 돼.
네, 네.
힘을 쓰면 뭐가 돼? 우리가 쉽게 해서 이런 거예요. 자동차가 계속 쓰기만 해.
아, 엑셀만 밟아.
그렇지. 계속 쓰기만 해. 아무것도 안 하고 고장나고 노화가 오고 그렇게 돼.
엑셀만 밟아. 네, 네, 네.
근데 자동차를 계속 기름칠도 해주고 물도 바꿔주고 뭐 오일도 바꿔주고 계속 바꿔주면서 써.
음, 네네.
그러면 질도 잘 들어서 길이 잘 들어서 잘 쓸 수 있고 오래 쓸 수가 있어.
네네. 네,
근데 그냥 막 쓰기만 해요. 우리는 사람들은 막 썼어. 그래서 운동만 하면 되는 줄 알고 막 해.
네, 네.
저거 막 걷는 게 좋은 것은 아니야. 예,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걷는 게 좋은 게 아니야. 막 걸어서 좋은 게 아니야.
음,
그 지금 어떤 박사가 오늘 인터넷에 내놨더라고 하나. 그래서 봤어. 그랬는데 그 칼럼을 봤는데 그 사람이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세요.
네.
나는 공감을 해. 막 걷기만 하면 건강하고 좋아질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
음, 음,
건강이 걷고 막 그래서 좋지 않다. 그것만 하는 게 좋은 게 아니고 건강은 지켜야 할 게 있다.
음,
그게 바로 뭐냐.
음,
아까 말씀드린 그 부분이에요. 그 유연성도 갖춰야 되고 근육도 키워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유연성하고 근육이 있으면 그걸로 되는 게 아니잖아.
음,
산소, 호흡.
음, 음, 음,
이게 호흡을 해라. 호흡을 통해서 하고 그 다음에 근육을 가지고 유연성을 키우면서 그리고 평안하게 해라.
음, 음, 음.
그게 그 사람이 추구하는 부분이더라고요.
네,
운동은 그런 식으로 해주셔야 돼요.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촬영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인사를 해야지 또.
안녕.
인사는 해야지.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볼게요. <laughs> 선생님 많이 발전했는데?
나도 많이, 나도 이제.